기본 조작 듣기. 아래 왼쪽에 있는 메뉴 아이콘에서 여러 조사 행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면 왼쪽에 듣기 아이콘을 터치하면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이콘으로 표시됩니다. 이야기를 듣고 싶은 사람의 아이콘을 터치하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정보를 수집하세요. 자, 메뉴에서 저장 한번. 안 되네? 이렇게 찍으면 되나? 듣기. 아, 여기 있구나. 홍장미. 홍장미. 장미야, 무슨 일이 있어?
아, 저기 걸려있는 가방이 하트 디자인이 예뻐서 갖고 싶은데 매장에 가봤더니 완판됐었거든.
뭐?
드래곤킴은 말이야, 가방 제작으로 시작한 브랜드야. 구두나 옷도 좋지만 역시 가방 만드는 센스가 뭔가 달라. 이렇게 이 가방을 보면 말이야, 그날의 분한 마음이 되살아난 것 같아. 이거 봐.
겨우 그런 거였어? 괜히 걱정했네.
어? 저기 가운데 있는 게 그 클레오파트라의 눈물 아닌가? 어떤 보석이려나? 한번 좀 볼까?
정말이지. 그런데 말이야, 이 파티장 재밌는 게 많네. 그러게. 좀 보고 와도 돼? 빨리 와야 한다. 자, 조사한다. 메뉴 아이콘 조사한다를 해서 신경 쓰이는 부분을 조사할 수 있다. 자, 듣기 아까 유미란 들어봅시다. 아, 코난. 화려하고 멋지긴 한데 왠지 마음이 불편하다. 미란이 누나 뭐라고 말해줄까? 미란이에게 뭐라고 할까? 아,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것도 뭐 러브라인 타는 건가요? 이것도? 아, 여기서 미연시 각 나오는군요. 미연시가. 아, 특별한 모습은 추억 화면에 저장된다. 아, 메인 메뉴에서 볼 수 있다. 괜찮아. 괜찮아, 미란이 누나. 뭐가 괜찮은데? 미란이 누나가 여기서 제일 예뻐. 야, 이 뭔 개소리야, 이거! 뭐? 푸, 고마워, 코난. 덕분에 긴장이 풀렸어. 아, 좋구요.
응? 난 진심이었는데? 자, 유명한
클레오파트라의 눈물이라? 우리나라에서 손꼽힐 정도로 큰 에메랄드라는 것 같아. 그나저나 괴도키드가 훔쳐간다고 했는데 너무 대충 나눈 거 아니야?
이게 끝이네. 자, 이동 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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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아간다. 조사. 이거 뭐 하나씩, 이거 된다. 여기서라면 야경이 잘 보이겠는데? 이스트타워의 조명은 전부 꺼져 있어. 괴도키드가 옆 빌딩에서 침입하지 못하게 하려는 걸까? 응? 저건? 아, 철호씨의 아버지는 아직이신가요? 건배 축사는 내가 해도 되긴 하지만 불꽃놀이에 맞춰서 손님들 앞에 나서려면 슬슬 오셔야 할 텐데.
그래서 저희도 아까부터 찾고 있습니다만.
제가 휴대전화로 연락해볼까요?
아니요. 사장님은 절약을 중시하고 낭비를 싫어하시지 않습니까? 제가 좀 더 찾아보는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말씀하신 대로 하는 쪽이 좋을 것 같군요. 저는 바로 이런 때에 휴대전화를 써야 할 것 같은데 아버지 절약정신은 보통이 아니시니. 자, 보자. 뭐죠? 일본 옷에 장발 아저씨가 꽃 속에 서 있는 포스터? 보면 볼수록 안 어울리는데 말이야. 나온다, 뭐 하나. 아, 이거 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자기 포스터를 이렇게 크게 붙여놓다니. 언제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겸손이라는 말을 잊은 건지. 아까 입구에서 본 사람이잖아. 전에 뉴스에서 본 적이 있어. KFC에서 닭을 파는 아저씨라고 했던 것 같은데.
게다가 키드가 노리고 있는데도 파티를 강행하다니. 김일용 사장도 참 뻔뻔하구만. 중지에서 발생하는 손해와 이미지 추락 때문인가?
그래, 분명해. KFC에서 닭을 팔던 아저씨야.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 어디서 들어, 누구를? 듣기. 고정흥. 이 사람 아까 신경 쓰이는 말을 했었지. KFC에서 닭을 판다고? 듣기.
저기 할아버지는 말이죠. 김일용 사장님이 싫어요?
이런 꼬마야, 남의 이야기를 엿들으면 안 되지.
죄송해요. 하지만 궁금해서요. 이렇게 호화롭고 멋진 파티를 여는 사람인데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건가 싶어서요.
흥, 그러냐. 싫어하는 것과는 좀 다르구나.
말 돌리네. 김일용 사장에 대해.
내가 보기에는 말이다, 김일용 사장이 너무 돈에만 집착하는 것 같아서.
구두쇠라는 얘긴가요?
간단히 말하자면 그 말이 맞다. 계속 지금처럼 구두쇠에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면 곱게 죽지 못할 것 같아.
음? 뭔 개소리지? 아, 이거 한번 했던 거네? 그리고 나서 이동을 하면 될까? 조사. 조사할 거 다 한 거 같죠? 이동. 코난 어디가 파티 시작될 텐데? 아, 그랬지. 미안해, 누나. 지금은 파티장에서 빠져나올 수 없나? 뭐 해야 돼, 그러면? 키워드. 이거 아니고. 듣기. 유명한. 아까 했던 거죠? 유미란. 역시 아까 했던 거. 홍장미. 구두도 이쁘다. 자, 이제 되나 본데? 코난, 이제 슬슬 파티가 시작될 거야. 떨어지면 안 되니까 같이 있자. 응, 누나. 아이고야, 보석조사? 안 했는데? 어머, 왔구나.
어휴, 왔구먼. 아이, 참. 그 한 가지 확인할 게 있는데, 우리 추리쇼는 파티 후반이던가.
응, 맞아.
그거 잘 됐네. 호화로운 식사와 비싼 술을 배 터지게 먹고 힘차게 하는 거야.
요즘에 살 빼고 있어요. 술 취하지 않게 조심하세요. 나왔다, 김태건. 그죠? 아, 사장님 아들이 나왔다. 시작하려나 봐.
손님 여러분, 드래곤킴 20주년 기념 파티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대신 제가 인사를... 뭐야? 마이크가... 이것도 해야 되네, 이런 거. 아, 이런 것도 준비를... 이거 좀 힘드네요. 예. 아, 신사숙녀 여러분, 신사숙녀. <clears throat> 자, 괴도키드. 아, 어떤 느낌일까? 괴도키드. 자, 괴도키드의 느낌을 제가 한번, 예, 살려보겠습니다. 괴도키드의 느낌. 아, 요렇게 하면은 좀 살지 않을까? <clears throat> 어차피 돌고 도는 세상. 네. 자. <clears throat> 괴도키드는 약간 그러면, 예. 아, 신사숙녀 여러분. 요런 식으로? 신사숙녀 여러분. 뭐야? 키드? 소리 엄청 크다. 이런 큰 소리를 내려면 대형 스피커가 있어야 할 텐데. 키드 녀석 대체 어디서 이 소리를?
나타났구만, 키드. 오늘이야말로 체포해주마. 자, 녀석을 찾아라.
예. <laughs> 어라? 이명사님 오늘은 평소하고 다른 옷이군요. 파티라서 그런가요? <laughs>
뭐? 이 자식 여기 있는 건가? 숨겨둔 카메라가 있는지 잘 살펴봐라. 지금 내 위치는 창밖에서는 보이지 않는 곳이다.
이명사님, 수상한 사람은 못 찾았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잘 찾아봐.
<laughs> 소용없습니다. 가짜 예고장, 가짜 클레오파트라의 눈물. 이런 허식으로 가득 찬 가짜뿐인 장소에 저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응? 가짜뿐인 장소라? 이은설씨? 아니야, 지금은 그런 걸 신경 쓸 때가 아니야. 한 가지만은 확실해.
자칭 괴도 키드라는 자가 보낸 클레오파트라의 눈물 강탈 예고다. 키드 본인이 가짜라고 선언했다.
역시 그 예고장은 가짜였어. 하지만 누가 무슨 이유로...
형사님, 건물 방송 설비를 확인해봤습니다만 키드가 사용한 흔적은 없습니다. 무선 수신 스피커도 찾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름다운 분들, 저 때문에 그렇게 얼굴 찌푸리지 마세요. 제 별명은 팬텀 시프. 스피커가 없다 해도 보이지 않고 목소리를 울리는 정도는 간단합니다.
뭐라고? 말도 안 돼.
<laughs> 저도 괴도이기 이전의 남자, 미녀의 눈물에는 약합니다. 언젠가 진짜 클레오파트라의 눈물을 받으러 오겠습니다. 오늘은 이 말을 하려고 왔을 뿐입니다. <laughs> 코난, 지금 그건 진짜 키드야. 몇 번이나 직접 들은 목소리야. 틀림없어. 말도 안 돼. 그렇다면 키드는 정말로 흔적도 없이 여기에 들어와서 스피커도 쓰지 않고 말한 걸까? 그건 아닐 거야. 왜냐하면
카드가 있었다는 증거는, 아, 카드랜다. 키드가 있었다는 증거. 자, 키드가 있었다는 증거는 오형사와의 대화.
그죠? 아니야. 아이, 미친. 나는 좀 더 확실한 정보를 내 귀로 들었어. 뭐 들었지?
<laughs> 아, 모습이 보였어요? 아, 그랬어? 모습이 보였다.
어디? 아니야. 눈으로 보지는 않았지만 내 귀로 증거를, 아. <laughs> 그럴 수도 있구만. 스피커 소리. 키드가 말하기 전이랑 끝난 뒤에 스피커가 끊기는 소리가 났잖아. 아, 맞아. 지직 소리가 났었지? 이건 뭔가 꾸역꾸역 하는 것 같아, 코난. 그래, 하지만 바로 그게 키드가 어떤 방법으로 이 파티장에 들어와서 스피커를 준비했다는 증거야. 그렇구나. 그런데 그렇다면 지금 파티장에 키드가 있다는 말이야? <laughs> 임형사님 옷이나 오형사님 표정 얘기도 했었잖아. 그 부분은 아직은 뭐라고 말하기 힘들지만, 저건?
철호씨, 아직 아버지하고 연락이 안 됐나요?
이제 불꽃놀이 시간인데 이대로 김일용 씨가 오지 않으면.
키드건도 있고 해서 우리들끼리 해결할 수가 없는데. 예, 이제 슬슬 연락을 하려고 합니다만.
이런 불꽃이?
아, 도련님, 저기 혹시...
너?
아니.
뭐야, 일용씨? 왜 이스트타워에 그것도 전망대에 있는 거지? 진짜 클레오파트라의 눈물이 이스트타워 53층 사장실 거기에 있다면 또 모를까. 대체 왜?
아, 일단 연락을... 아, 안 되겠어요. 받지를 않아. 그럼 직접 전망대까지 가야겠구만요. 아유, 씨부랄.
그럼 저도 가겠습니다.
아유, 저 혼자면 됩니다. 도련님은 손님들을 대접하세요.
아니요. 아버지가 키드의 음모 때문에 전망대에 계신 건지도 몰라요. 클레오파트라의 눈물이 신경 쓰여요. 사장실을 확인해야겠어요. 태거나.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범인 저 두 명 아니야? 나쁜 예감이 들어. 나타나지 않는 사장, 가짜 예고장, 그리고 클레오파트라의 눈물. 아무 일 없으면 좋겠는데? 자, 듣기, 오진. 어머, 코난 너도 왔니? 미친 거 아니야? 키드에 대해. 지금 수사 중인데 아직 아무것도 몰라. 정말 이상한 게 스피커도 보이질 않고. 신형사에 대해. 신형사? 갑자기 그건 왜? 왠지 안 보여서요. 어디 가셨나 해서. 아, 그렇구나. 신형사는 했어. 경찰 관계자고 사장 가족 외에는 들여보내지 말라고 했지. 수사일과 소속인 내가 임형사님하고 있는 게 이상해? 이건 비밀인데 수사 상황이 키드한테 알려진 것 같아. 임형사님은 키드가 자기 부하로 변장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나하고 신형사가 지원하러 온 거고. 아, 그렇구나. 형사님들도 참 힘드시겠네요. 질문 또 있나? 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밑에? 아니. 여기 있다. 김일용 사장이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는 게 신경 쓰여. 기자회견에서 그렇게 큰 소리를 쳤는데 이상하지 않아? 맞아요. 정말 걱정되네요. 혹시 키드가 잠재워버린 건 아닐까요? 그럼 다행인데 어쩌면 사건이 일어났는지도 몰라. 맞아요. 저도 신경 쓰이는 게 있어요. 코난이 신경 쓰이는 것, 그것은 바로 가짜 예고장.
저기요, 오형사님. 가짜 예고장을 보낸 사람이 사실은 사장님을 노리는 거라면? 지금 이 상황이 앞뒤가 맞지 않나요? 헉! 그 생각은 못했네. 듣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다. 좋구요. 김일용 사장 쪽도 신경 써야겠어. 고마워, 코난. 다 물어봤네? 돌아간다. 도미에.
어머나! 유탐정님이 데리고 온 아이잖아. 화장실은 저쪽인데.
파티 진행.
응, 추리추는 모르겠지만 이제 곧 두 번째 불꽃놀이가 시작될 거야. 원래는 사장님 연설 전후에 불꽃놀이를 하려고 했지만.
이문삼.
에이, 키드 내 이놈. 오늘이야말로 네 이놈을 체포해주마.
키드가 여기 있을 가능성이 크다. 티나지 않게 문을 닫고 나가지 못하게. 한 번 더. 똑같은 거네. 자, 홍장미.
정신이 없구만. 김일용 사장은 상당히 꼼꼼한 사람이라 이렇게 예정이 어긋나는 일은 용납 못할 텐데. 그 사람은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자, 홍장미 한 번 더. 똑같네. 자, 다음 유미란. 사모님하고 아드님 그리고 비서도 바쁜 것 같아. 안내를 보면 첫 번째 불꽃놀이 10분 뒤에 두 번째를 하고 그 다음에 패션쇼를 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 상태를 보면 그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한 번 더. 자, 똑같고요. 자, 유명한.
키드도 신경 쓰이지만 파티 진행도 신경 쓰이는군. 과연 내 주머니에는 뭐가 있을까?
아저씨. 자, 대화 다 끝났더니 불꽃놀이 터지고. 두 번째 불꽃놀이. 와, 정말 이쁘다. 아빠, 코난.
그러게? 잠깐! 뭐야 저거? 아까 분명히 없었지?
뭐죠?
미친!
없었어. 그런데 저건 아무리 봐도 특이한 머리 모양, 바람에 흔들리는 일본 옷? 그런 사람은 한 사람뿐이야.
저장, 저장, 저장.